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과 그 어머니가 어느 청년에 대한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 청년은 비행기 사고로 아버지와 새어머니 잃고 본인도 심하게 다쳤대요. 이 두 모녀는 이 청년을 잘 몰랐지만 어머니께서 그 청년과 그 가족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녀는 어느 모르는 청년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어느 날 이 고등학생이 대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러 갔는데 한 학생이 자기 옆에 자리가 있으니까 앉으라고 권했답니다. 오스틴 해치라는 이 학생이었는데요. 바로 애비가 이 학생이 고등학생 때 기도해 주었던 바로 그 비행기 사고의 피해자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사귀게 됐고 2018년에 이 둘이 결혼했답니다. 결혼 직전에 가진 어느 인터뷰에서 이 아내는 <clears throat> 내가 미래의 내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건 정말 생각지도 못할 일이었다고 그렇게 기자들에게 말했어요. 아, 정말 안 그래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개인적인 필요나 아주 잘 아는 사람들에게만 국한시키다 보니까 정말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 시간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항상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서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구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2장 1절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여러분과 제가 기도를 하십시다. 이것은 우리가 짐을 서로 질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혹시 있나요? 그분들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과 대화할 시간을 여러분은 어떻게 마련하시겠습니까? 마음을 열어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아멘.